안녕하세요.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Jordan입니다. 오늘은 미중 전쟁 공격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수요일 시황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자발적 구독료 부탁드립니다. 후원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좋은 컨텐츠가 제작될 수 있습니다. 하나은행 사사칠 구일공공육사 육일공공오 주식회사 JD부자연구소. 여러분 자율구독료 덕분에 잘 꾸려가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JD부자연구소 칠 기 공지를 합니다. 예. 그 부동산 강의는 마감이 됐고요. 주식 강의는 다음 주 일요일까지 접수를 하니, 어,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어, JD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는 구글에서 제이디 부자연구소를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어, 동영상 밑에 링크를, 어, 참고하시면 됩니다. 뉴욕 마켓워치 레벨 경계감에 주가 떨어지고 국채 올라가고 달러 떨어졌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삼 대 지수 모두 내렸습니다. 어, 나스닥은 영 점 영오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일 퍼센트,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이구 퍼센트, 어, 내렸습니다. 내린 것도 성장주 위주의 나스닥이 제일 조금 내렸고요. 가치주 위주의 다우존스 지수는 제일 많이 내려, 내렸습니다. 이 패턴은, 어, 빅테크 실적이 끝나는 오월 초까지 갈 것으로 보입니다. 어, 메인 이슈는 혼조입니다. 예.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성장주에 그동안 제한을 줬던 금리는, 어, 일 점 육 퍼센트대에서 더 이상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오르지 않는 이유는 바이든의, 어, 추가 부양책 이조 달러가 원한대로, 어, 되지 않을 것 같아서입니다. 어, 같은 민주당의, 어, 존, 조 맨친 의원이 반대를 하고 있어서 법인세율을 올리는 것도, 어, 이조 달러의 부양책을 통과시키는 것도, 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 미국채를 찍어내는 것도 앞으로, 예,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조 달러에 대한, 어, 국채 경매 일정도 현재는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시아권의, 어, 미국채 매수인데요. 일본뿐 아니라 중국도 사고 있습니다. 어, 중국은 미국의 경기가 급격히 좋아지고 있어서 앞으로 미국이, 어, 갑자기 인플레이션이 오면 급하게 연준이 금리를 올리면서, 어, 올리면서 위기가 올 것을 대비해서, 어, 미국채를 사고 있는 중인데요. 어, 중국은 양털 깎기를 당하지 않으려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그것은 아래의 서브 이슈에서 자세히 다루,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국채 십 년물 금리가 안정되니까, 어, 성장주의 발목을 잡을 것은 현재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실적이 나오는 것도 성장주니까, 어, 사월은 성장주가 어닝일 전까지 모두 오를 만큼 오르지 않을까 보입니다. 음, 그래서 뭐 어닝일 날 만약에 서프라이즈가 되면 뭐 조금 오를 수 있고요. 예, 어닝일 날 쇼크가 되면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뭐 이미 이제 반영이 다 된다라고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어제는 나스닥이 소폭 떨어지긴 했지만 이 정도는 많이 오른 만큼, 어, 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론은 사월엔, 어, 성장주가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서브 이슈입니다. 법인세 최저한도 공조 가능할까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 에프티, 파이낸셜 타임스죠. 글로벌 최저 법인세 디지털세 연계 협상 급, 급물살이라는 이제 기사가 있는데, 어, 미국이 국제적 공조를 통해 법인세율 하한을 정하자는 제안에, 어, 프랑스, 독일이 지지했다고, 어, 파이낸셜 타임스가 유월, 어, 육일, 어, 보도를 했다라는 것이죠. 어, 옐런 재-, 재무장관이 법인세 하한을 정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이십 퍼센트 어, 이하로는, 어, 법인세를 내리지 말자, 뭐 이런 법을 정하자라는 얘기입니다. 아, 그런데 이게 이제 가능할까라는 거죠. 일단 이렇게 말한 이유는, 어, 코로나로 인해 돈이, 어, 필요했고요. 일단 돈을 찍어서 뿌-, 뿌렸습니다. 그런데 이 돈을 그냥 연준에서 찍어서 뿌리면 어떻게 되냐? 어, 천문학적인 돈을, 어, 찍어낸 만큼, 어, 달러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법인세를 올려서 세금을 걷어서 그 돈으로 갚자는 것이죠. 그러면 미국의 달러 가치가 훼손되지 않을 것이다. 어, 그러니까, 음, 뭐 이런 이유로 이제 법인세를 이제 뭐 하한을 정하자 이런 얘긴데요. 그런데, 어, 자본 간의, 아, 자본의 국경 간 이동은 너무나 시-, 손쉽습니다. 따라서 법인의 고정 주소지를 옮겨서 과세를 피하면 그만입니다. 아, 그러니까 미국이 아무리 법인세를 내린다 하더라도 해외로 빠져나간 법인은, 어, 올라간, 어, 법인세를 낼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케이맨 제도라고 있습니다. 어, tax haven, 어, tax paradise, 뭐 이런 그 세금 조세 회피처, 회피처죠. 여기는 이제 조세 피난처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어, 세계 곳곳에 있습니다. 어, 파나마를 비롯해서 영국의 식민지였던 섬나라들은 대부분 조세 회피처입니다. 아, 그런데 이, 이곳을 누가 만들었을까라는 거죠. 어, 당시 세금 제도를 처음 도입했을 때, 어, 강대국이 누구였나 이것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이제 세계 패권국인 영국입니다. 어, 그러니까 영국의 대부분 식민지 나라, 어, 식민지 섬나라들이, 어, 조세 제도가, 조세 회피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렇다면 세금은, 어, 누가 만들었냐라는 것이죠. 어, 당시 이제 영국의 사회 지도층이 만들었다라는 건데, 뭐 세금이 옛날서부터 뭐 조선시대 때서부터 있지 않았냐라고 하는데, 어, 실제로, 어, 그 영미권 이쪽 이제 유럽에서는, 어, 뭐 귀족들 같은 경우는 세금을 내질 않았죠. 어, 그리고 조선시대도, 어, 그 양반들이 세금을 내질 않았습니다. 그 세금을 내는 것은 오히려 그 소작을 하는 소작농들이 거의 뭐 소작료를, 어, 소출의 거의 오십 퍼센트씩 내는 고리대를 냈다라는 거죠. 어, 그렇게 이제 귀족이나 양반들이 세금을 안 내다 보니까 뭐 그 부의 대물림이 계속해서 있었던 것이죠. 어, 그런데 이제 전국민 세금, 그러니까 귀족이라는 것들이 없어지고, 어, 양반이라는 것들이 없어지면서 전국민 세금이 내, 내게 된 것은, 어, 그것은 이제 천구백 년대 초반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그 당시에 이제 영국이, 어, 이제 패권국이었기 때문에 그, 그 당시에, 어, 사회 지도층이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세금의, 어, 시초도 전쟁이 시작이 되면서 전쟁에 대해서, 어, 돈이 필요하니까 세금을 아주 조금만 걷자. 미국 같은 경우가 그렇게 시작이 됐는데요. 어, 그랬는데 이제 전쟁이 끝나고 나서도 계속해서 세금을 걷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어, 세금이란 것이 원래 이제 중산층이 내라는 것이 세금입니다. 어, 그래서 세금 공제제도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사회 지도층은 세금을 안 내냐라는 것인데, 어, 한국을 비롯해서 미국, 영국 등의 슈퍼 리치들은 어, 조세 회피처를 이용한다면 세금을 거의 안 내고 있습니다. 왜 안 내냐? 어, 조세 회피처로 어, 주소를 어, 옮기면 어, 내지 않는다는 거죠. 어, 그리고 뭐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는 이중국적, 삼중국적 이런 것들은 다 허용을 하기 때문에 어, 세금을 어, 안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어, 전혀 불법이 아닙니다. 어, 어, 주소를 어, 조세 회피처로 옮기고 어, 그곳에서 세금 신고를 하면 어, 불법이 아니란 얘기죠. 어, 불법이라면 미국이나 영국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어, 그리고 어, 조지 소로스 같은 어, 헤지펀드의 뭐 운영자 뭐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천문학적인 세금을 절세를 할 수 있었겠냐라는 거죠. 예. 당연히 어, 합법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숀 커널리가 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어, 일일 바하마 자택에서 죽었습니다. 숀 커널리 어, 원조 공공칠 제임스 본드 어, 별세 뭐 이런 기사가 있는데요. 어, 아, 아들 제이슨 코널리는 삼십일 일 부친이 한동안 건강이 좋지 않았다면서 바하마 저택에서 어, 주무시던 중 평화롭게 숨을 거뒀다. 어, 그런데 왜 숀 코널리가 어, 영국이 아닌 바하마에서 죽었을까라는 것이죠. 이게 다 세금 때문입니다. 죽기 전에 뭐 산 좋고 물 좋은 곳에서 뭐 있다가 죽은 것이냐 뭐 맞을 수도 있지만, 어, 실제로는 어, 바하마가 유명한 조세 회피처입니다. 수상한 투자 대기업 구 년간 조세 회피처에 삼십육조 원 직접 투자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이천팔 년서부터 국내 대기업이 케이만 군도, 버진 아일랜드, 버뮤다, 바하마, 뭐 리히텐슈타인 뭐 이런 쪽에다가 어, 오백구십사조를 이제 송금한 것이 집계됐다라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이런 데가, 어, 버젓이 활동하는 게, 어, 불법이 아니라, 아, 아니기 때문이죠. 예. 그 사회 지도층이나 대기업 등이, 어, 이것을 통해서 세금을 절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제프 베조스가 얼마 전, 어, 그 아마존의 씨이오에서 내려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왜 내려온다 했습니까? 어, 사람들은 그 블루 오리진이라는 그 우주 여행 기업에 몰두하려고 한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기사에 나온 내용인데요. 사, 사실은, 어, 세금 때문입니다. 이 어제 나온 기사인데 이게 이제 뉴욕주 부자 증세 나선다, 소득세율 십사 점 팔 퍼센트 인상이라는 이제 기사가 있는데, 어, 연소득 사십만 달러 이상의 고소득자, 그러니까 어, 이런, 그런 사람은, 어, 뉴욕주와 별도로 연방정부에서도, 어, 최고 삼십칠 퍼센트의 소득세를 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뉴욕에 사는 이제 제프 베조스는 뉴욕주에서 고소득자에 대한 소득세를 올릴 예정인 것을 알고, 어, 주소지를, 어, 조세 피난처로 옮겨야 했기 때문입니다. 어, 뉴욕주 세금을 올린다는 기사는 어제 나온 기사죠. 즉 <clears throat> 사회 지도층이나 초우량 기업들이 조세 피난처 또는 어, 아일랜드와 같은 법인세가 싼 곳으로 어, 옮겨서 세금을 절세하는데 어, 중산층은 그 세금을 다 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중산층은 회사를 다녀야 하니까 주소를 바하마로 옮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워렌 버핏 같은 경우도 뭐 자기보다 자기, 어, 그 비서가 훨씬 더 세금을 더 많이 낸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 많은 이제 그 돈을 버는 뭐 그런 사람들이 세금을 더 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 원래 세금이 만들어질 때서부터, 어, 그, 그렇게, 어, 디자인되어 있는 것이, 어, 세금의 현실입니다. 결론은, 어, 옐런의 법인세 하한을 정하자는 것은 각국의 이해관계와 그림자들 때문에 실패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어, 미중전쟁 공격의 시작입니다. 신장 위구르, 어, 신장 면화 거부한 에이치앤엠 그리고 나이키 등 중국에서 불매운동 확산을 했다라는 이제 기사가 있는데요. 어, 중국 네티즌이 에이치앤엠, 어, 나이키 등 세계적인, 어, 스포츠 브랜드, 패션 브랜드에 대해서 불매운동에 나섰다. 신장에서 면화 등 원자재를 조달하지 않겠다는 기업들에 대해 대대적인 불매운동을 시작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어, 그 원래 그 에이치앤엠 같은 경우는 한 구월 달 정도, 예, 작년 구월 달 정도서부터 그 뭐 신장 위구르, 예, 이것에 대해서 그, 그 면화를 수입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뭐 요즘 이슈화되고 있고요. 어, 나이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런 게 전부 이제 그 민주당이 인권을 내세워서 그 공격을, 어, 중국에 시작했기 때문에 중국은 반격을 한 것이죠. 어, 중국의 신장 위구르 주민들은 노예노동을 시켰고요. 그, 그로 인해서 재배된 면화를 수입해 쓰지 않겠다고 한, 어, 대기업들에 대해, 어, 중국의 네티즌이 반발해, 어, 불매운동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것은 이제 중국이, 어, 뭐 디자인한 건데요. 어, 원래는 그 뭐 촉발은 그 전에 뭐 중국과 일본 간의 그 희토류 전쟁 그것부터 시작이 됐었죠. 그래서 그때는, 어, 중국 정부에서 나서서, 어, 희토류를 수출 안 하겠다. 그래서, 어, 일본에다가 이제 센카쿠 열도 때문에, 어, 그 당시에, 어, 분쟁이 있었고, 그래서, 어, 그렇게 이제 희토류를 수출 안 하겠다고 했는데 나중에 이제 더블유티오에다가 이제 일본이 제소를 하면서 중국이 좀 낭패를 많이 봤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사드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어, 주로 이제 중국의 네티즌, 그러니까 그 뭐 중국의, 어, 그런 인민들을 통해 가지고, 어, 불매 운동을 하는 식으로 이제 그 되고 있고요. 그 중국 정부 차원에서는 뭐 자기들은 모른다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왜 신장 위구르일까라는 거죠. 어, 미, 미국의 민주당 정권이 들어오고 나서 중, 중국의 인권을 들먹이고 있다라는 거죠. 중국의 인권이 하루 이틀 일이 아닌데 왜 하필 지금일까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중국은, 어, 미국의 지디피 칠십 퍼센트까지 쫓아와서 경제적으로, 어, 미국을 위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의 지디피 육십 퍼센트까지 쫓아온 일본 정도가 있었으나 칠십 퍼센트는 아마 이제 사상 처음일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천이십팔 년, 이천이십구 년이 되면, 어, 중국이 미국을 추월한다, 뭐 이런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싱크탱크 이천이십팔 년에 중국이 미 경제 추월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죠.
예, 일본 주요 싱크탱크가, 어, 이천이십팔 년까지 중국의 명목, 어, 국내 총생산 지디피가, 어, 미국을 추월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미국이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서 이런 기사들을 확대 재생산 중인 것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미국이 기업들, 미국의 기업들이 중국에 협조를 안 할 것이고요. 미국의 국민들도 중국에 대한 반감과 공포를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미국이 중국에 제재를 한다 하더라도 다른 나라에서 뭐 그럴 수도 있겠네 라는 이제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중국의 어떤 부분을 건드릴까라는 거죠. 어, 뭐 전쟁의 시작은 어떻게 시작할까라는 겁니다. 어, 한 나라가 자립을 위해서는 식량, 에너지, 기술, 의료의 독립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네 가지를 완벽하게, 어, 독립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미국 정도가, 어, 지구상에서 유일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더블유티오가 있는 것이고 서로 이제 그 비교 우위가 있는 상품을 교역하면서 공존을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어, 미국은, 어, 패권국이기 때문에 어떤 한 나라가, 어, 미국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를 넘는 순간 그 나라를 견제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미국은, 어, 지디피의 칠십 퍼센트를 따라온 중국이 얼마나 이제, 어, 눈에 가시겠습니까? 어, 그러면, 어, 식량으로 이제 뭐 이 네 가지 중에 식량으로 중국을 견제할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어, 중국은 미국의 식량 견제에 대비해 꾸준히 식량을 비축하고 있고요. 그리고 식량 견, 어, 식량을 통해 이제 견제를 하게 된다면, 어, 국제사회의 비난을 받게 될 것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 그러나 이제 큰 가뭄이 들어서 그 뭐 미국, 아, 남미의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 이 남미 지방이, 어, 식량 수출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미국은, 음, 미국만 만약에, 어, 식량 수출을 할 여건이 된다. 이러, 이렇다면 아마도 미국은 식량 수출 제한을 통해서 가격을 크게 올려 중국을, 어, 괴롭힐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동맹은 좀 더 빨리 주고 중국과 같은 적대국은 천천히 주는 식으로, 음, 하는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중국의 많은 달러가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기술인데요. 뭐 기술 같은 경우는 간단히 얘기하자면 뭐 화웨이 제재를 비롯해서 반도체 장비를 수출하지 못하도록 해서 어, 중국이 반도체 등 첨단 기술을 갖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에너지인데요. 지금은 이제 친환경 에너지를 독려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에너지는 어, 어, 석유 에너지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중국의 에너지 수입국은 중동과 아프리카, 러시아 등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의지하는 나라가 바로 이란입니다. 어, 적의 적은 이제 친구라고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는 이란과 중국은 꽤나 가까운 사이입니다. 어, 중국 이란 동반자 협정, 어, 미중 갈등 격화 지속이라는 이제 기사가 있는데, 어, 얼마 전에 이제 기사인데요. 이것도 이제 중국이 향후 이십오 년 동안 안정적인 원유 공급을 대가로, 어, 이란에 사천억 달러를 투자하는 내용을 뼈대로 하는, 어, 경제 안보 협력, 어, 협정이 체결됐다. 어, 미국과 유럽 등의 포위 공세에 맞서 중국도 본격적으로 새 결집에 나선 모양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얼마 전 뜬금없이 중국과 이란은 이십오 년간 에너지 협력을 하자는 이제 협정을 맺었습니다. 그러나 중국과 이란이 아무리 가까워져도 어, 미국이 싱가포르 인근의 말라카 해협을 어, 봉쇄를 하거나 인도와 협력해서 인도양을 봉쇄를 하면 어, 해, 해양으로는 중국은 이란의 석유를 갖고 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바로 이제 중국의 일대일로 프로젝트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미국이 어, 막강한 해군력이 있기 때문에 바닷길이 아닌 육로로 석유를 옮기는 어, 파이프라인을 건설하는 것이 어, 뭐 핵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과 이란 사이에 끼인 나라가 바로 이제 파키스탄인데요. 파키스탄은 이제 인, 인도하고 철천지 왼수입니다. 어, 따라서 미국과 어, 친한 인도, 인도는 인도와의 적은 음, 중국의 어, 또 이제 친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중국은 파키스탄과 친구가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란과 중국과의 파이프라인은 어, 파키스탄을 거쳐서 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신장 위구르가 나오는데요. 이란, 파키스탄, 중국으로 거쳐가는 파이프라인에서 중국의 가장 서쪽에 있는 곳이 바로 신장 위구르 지역입니다. 어, 그러니까 신장 위구르 지역은 어, 전략적 요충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신장 위구르 지역은 원래 역사적으로 중국 땅이 아닙니다. 어, 그리고 신장 위구르 지역은 민족적으로도 중동에 가깝고 종교도 이슬람입니다. 그래서 어, 분리 독립 요구가 있었죠. 만약 신장 위구르 지역에 독립이 있다면 어, 중국은 파키스탄, 어, 이란, 파키스탄, 중국으로 이어지는 석유 파이프라인을 어, 가동할 수 없게 됩니다. 중국에는 네 개의 소수 민족이 있는데요. 신장 위구르, 그 다음에 어, 티베트, 그리고 몽고, 조선족, 이렇게 네 개가 있죠. 어, 여기서 가장 어, 중국의 약한 고리가 바로 신장 위구르족입니다. 일단 티베트 쪽은 달라이 라마라는 어, 티벳의 어, 대표와 협력을 해야 됩니다. 어, 미국의 독단적인 결정으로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어, 어, 몽고족은 어, 몽고 교과서에 어, 자신의 문자를 빼는 어, 문제를 빼고 어, 중국과 큰 다툼은 없습니다. 어, 조선족 같은 경우는 어, 최대 위협이었습니다. 그러나 어, 조선족이 한국으로 취업을 나가고 나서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한국에 온 조선족이 한국인에게 어, 차별을 받았기 때문에 어, 한국에 대한 반감이 크고요. 오히려 중국 쪽에 많이 붙었습니다. 따라서 네 개 소수민족 중에 중국 내부의 문제로 중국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신장 위구르족입니다. 중국은 항상 중국의 농민 반란으로 무너졌습니다. 한나라의 유방이나 명나라의 주원장, 뭐 그렇게 나라를 세웠고요. 어, 그 유, 유명한 황건적이나 뭐 이런 것들도 다 농민 반란입니다. 게다가 중국의 공산당도 중국의 농민들에게 음, 지주에게 땅을 빼앗아서 농민에게 준다고 하니까 어, 국민당 정부와 싸운 것은 어, 공산당이 아닌 어, 농민입니다. 즉 어, 중국의 공산당을 무너뜨리는 것은 중국의 농민인데, 중국의 농민의 봉기를 일으키려면 중국의 약한 고리에서 농민 반란이 일어나야 됩니다. 어, 그런 면에서 중국의 약한 고리는 신장 위구르 지역입니다.
어, 미국이 어, 민주당이 정권을 잡았을 때 어, 공격, 공격의 시작은 항상 인권을 이유로 시작이 되었죠. 이것은 아주 역사적인 어, 얘기인데요. 뭐 북한 같은 경우도 이제 때릴 때 어, 북한의 인권 이런 것들을 이제 중시를 하죠. 그리고 어, 미국은 공화당보다 어, 민주당 정권 시절에 더 크고 많은 전쟁이 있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도 민주당 대통령인 루즈벨트였고요. 어, 베트남 전쟁도 민주당 정권의 어, 케네디 대통령 시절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인권은 어, 도덕적 잣대입니다. 어, 도덕은 이성이 아닌 감성이 지배하는 영역이죠. 이성보다 감성이 앞서면 어, 인간은 행동하게 만듭니다. 감정에 북받치면 자신이 죽을 수 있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거리로 뛰쳐나옵니다. 어, 미얀마 사태에서도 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미중 전쟁이 실제 일어난다면 인권을 앞세워서 중국을 압박할 민주당 정권 시절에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이죠. 결론은 미중 전쟁의 시작은 신장 위구르 지역이다 어, 라는 것입니다. 매뉴얼입니다. 어, 주식 매수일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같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팔일에 한 달 플러스 일 일 이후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이다. 어, 두 번째는 어, 팔 거래일 상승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끝나는 신호이다. 세 번째, 어, 세계 일 등 주식이 더 떨어지면 정해진 비율대로 말뚝박기를 하자. 뭐 말뚝박기에 대한 내용은 어, 그 JD부자연구소 다음 카페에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전제는 세계 일 등 주식은 우상향한다라는 것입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자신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다가 포모가 두렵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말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판 가격보다 단 일 불이라도 떨어졌다면 전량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미중전쟁 공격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어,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콘텐츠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